우리 그러니까 주님, 그러니까 하나님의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입니다. 예, 하나님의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우리 한번 주기도문 한번 보겠습니다. 뭐 외우긴 하지만 주기도문 한번 펴보십시오. 성경 앞뒷면에 첫 번째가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입니다. 그렇죠? 이게 서론 부분이고 부르신 말입니다. 그러면 이제 주기도문 제일 끝에 가보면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해서 결론입니다. 그러면 가운데 6가지의 간구가 있는데 첫 번째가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첫 번째 간구입니다. 이름이 거룩히 여김 받는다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께서 당신 자신을 나타내시는 이름을 우리에게 주셨어요. 여호와, 때로는 야훼 같은 말입니다. 여호와, 야훼, 스스로 존재하신 하나님, 영원히 스스로 존재하신 하나님, 어떤 것에도 의존하지 않으시는 하나님, 자충족적이어서 완전하게 스스로 충족되신 하나님, 그 하나님 여호와 하나님으로 존재하셔요. 근데 그 여호와 하나님의 이름이 우리에게 나타내, 우리에게 이름을 주셨을 때에는 그 이름이 가치가 있으시고 그 이름이 세속적인 것과 구별이 되고 그 이름이 완전하고 그 하나님을 나타낸 겁니다. 그래서 우리들이 거룩함이라고 하는 것은 다른 의미가 아니에요. 첫 번째는 뭐냐면은 도덕적 완전성을 거룩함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도덕적인 존재이셔서 완전하신 하나님이거든요. 하나님 모든 면에서 완전하신 하나님이세요. 도덕적으로. 예, 그런데 또 하나는 거룩함이란 뜻은 속된 것과 구별된 초월적인 존재란 뜻이에요. 만물과는 영원히 초월적인 존재로 계시는 하나님, 그 거룩하심이라는 의미 속에 담겨져 있습니다.
하나님 당신 자신으로는 도덕적 완전성 또는 세속적인 것, 속된 것, 이 만물로부터는 완전히 초월적이어서 높고 크신 하나님이세요. 예, 그런 뜻이죠. 그래서 우리들이 신앙이 크게 일어나면 높고 크신 하나님을 마음껏 높여드리고 싶은 마음이 막 생겨나요. 이렇게 너무너무 영광스럽게 그분을 높이고 싶고 그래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어떤 일을 하시든지 간에 하나님 당신 자신의 이름의 거룩함이 높여지기를 원하는 갈망, 그게 첫 번째 간구에 나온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의 기도는 뭐를 구하고 찾는 데다가, 우리가 필요한 것을 구하고 찾는 데다가 많이 초점을 맞추는데, 주기도문은 그렇게 하지 말라고 그래요. 주기도문은 그렇게 하지 말고 처음으로 구해야 될 건 뭐냐면 기도 속에서 높고 크신 하나님이 높고 크신 하나님답게 되시기를 원하십니다. 하나님이 안 될 때도 있다, 될 때도 있다, 그런 건 아니에요. 그래서 하나님의 거룩하심도 당신 자신의, 그러니까 하나님의 거룩하심이 당신 자신 안에서의 거룩함에서는 영원히 변하지 않고 완전하게 머물러 있으셔요. 흔들림 없으셔. 그런데 문제는 그분이 이름을 주셨을 때는 그 이름을, 그러니까 하나님 여호와의 이름을 우리가 붙들고 살잖아요. 그래서 이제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우리 하나님 아버지의 이름에 욕되지 않게 살아야 돼요. 근데 하나님 아버지 이름에 욕되게 사는 사람들이 신자이면서도 하나님 백성이면서도 부끄럽게 죄를 범하면 하나님의 이름에 욕되게 만들잖아요. 예, 그런 거거든요. 그래서 하나님의 거룩성은 당신 존재 안에서는 영원히 불변성이지만 우리에게 주신 이름을 받들고 있는 우리에게 있어서는 하나님의 이름의 거룩성은 가변적이에요. 때로는 거룩하지 않게 행동해버리고 우리가 때로는 거룩하지 않게 대접해드리는 거죠. 가벼운 거죠. 그래서 여기서 이야기하고 있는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옵소서 없으며 받으시옵기를 원하는 마음이잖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정말 하나님 우리를 다스려 가시고 인도하실 때 하나님의 이름이 거룩히 여김 받으시는 상황으로 되기를 원하지, 그러지 않기를 원하는 모든 것들과 싸워야 되겠죠. 그러거든요. 그래서 가변적이에요. 하나님 이름의 거룩함은 가변적이고 하나님의 당신 자신 안에 있는 본질적인 존재 안에 있는 하나님의 거룩함은 영원히 변화되지 변함없는 거룩하심으로 존재하세요. 그러니까 우리가 굉장히 책임이 많죠.
그러니까 우리의 하나님의 이름은 이름답게 우리가 모셔야 되겠는데, 그 하나님의 이름답게 행동하고 모셔야 되겠는데 그러지를 못해. 부끄러워. 신자답지 않아. 그러면은 하나님의 이름이 땅에 떨어지는 거죠. 욕되게 된 거죠. 거룩하게 되지 않죠. 그거를 여기서 이야기한 겁니다. 그래서 우리 주기도문의 첫 번째 여호와의 이름이 거룩히 여김 받기를 원하는 이 간절한 이 마음은 이 땅에서 잘못 살고 있는 우리 자신에 대한 강력한 채찍과 같은 말씀이기도 하고 커다란 도전을 주는 거죠. 막 살던 우리 인생들을 향해서. 그런 차원에서 첫 번째 간구, 이름이 거룩히 여김 받으시오며 여호와 하나님의 아버지의 이름이 거룩함 여김 받으시기를 원하는 마음이죠. 하나님께서는 이름을 이렇게 주셔서 당신 존재 자신을 이렇게 우리에게 계시해 주신 거예요. 여호와 야훼로. 그런데 때로는 하나님의 이름을 주실 때 당신의 속성을 알려주실 때가 있어요. 그때가 언제냐면은 이런 거예요. 여호와 이레, 예비하신 하나님. 그러니까 여러분과 저의 인생을 예비해 놓으셔요. 앞길을 예비해 놓으실 거예요. 그러니까 예비하신 하나님, 이렇게 여호와 이레, 여호와 샬롬. 여호와 샬롬은 무슨 뜻이에요? 화평의 하나님, 평강의 하나님. 그 일을 성취하신 분은 예수님. 예, 화목제물로 오셨잖아요. 예, 그러니까 하나님의 속성, 화평하신 하나님을 우리에게 드러내 주셔요. 또 이런 경우도 있죠. 여호와 라파, 무슨 뜻이에요? 그러니까 치료하신 하나님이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찢기고 상처받고 갈라지고 이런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사야 선지자가 그랬어요. 그 하나님을 떠난 사람들이 살고 있는 존재의 현실이 뭐냐면 엄청나게 찢기고 갈려져 있는 존재예요. 그런데 예수께서 이 땅에 오셔서 하실 일이 뭐냐면은 그들을 구원하신데 찢기고 상처받은 곳을 싸매어주고 하나님께서 치료해 주시는 하나님이시란 거예요. 예. 육체적인 치료도 있겠지만은 우리의 영혼의 치료죠. 아까 이 오전에 우리가 설교 들었지 않습니까? 수가성 여인이 가지고 있는 그 인생은 이리저리 완전히 찢겨진 상태에 놓여져 있는 걸 보여준 겁니다. 예, 그 수가성 여인을 이렇게 치료해 주신 거죠. 첫 번째, 내 남편을 데리고 와라고 하실 때는 하나님께서 한마디로 말하면 그래요. 우리로 말하면 너 암 걸렸지.
이리 와봐. 그래서 수술대에다 올려놓은 것 같은 느낌이에요. 우리의 영혼의 의사는 하나님이시잖아요. 우리의 하늘의 의사는 예수님이세요. 그 영혼의 의사 되신 그분께 맡기려면 첫 번째 자기의 암덩어리 같은 걸 내놓아야 되지 않겠어요? 그래서 정확하게 그거를 지적하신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정확하게 진단을 하시고 딱 들이댄 거죠. 너 수술대 올라와. 하늘나라의 수술대. 그런 개념의 비유로 말하자면 그런 개념이에요. 그래서 하나님 속성을 드러내요. 근데 이런 경우도 있습니다. 하나님이 우리와의 관계를 이야기할 때 하나님의 이름을 우리에게 주신 경우가 있어요. 그때 그런 경우가 없는 거죠. 여러분 생각에 우리와 관계될 때 주시는 하나님의 이름. 그러니까 이제 히브리어로는 아도나이라고 하는데 헬라어로는 퀴리오스, 주님이란 말씀. 아까 그 주여 그랬잖아요. 그 예수님 앞에 19절에 요한복음 4장 19절에 주여 당신은 선생이니다. 그 주여 그 퀴리오스거든요. 그러면은 그 히브리어에서는 아도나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그런 아도나이, 주님이라고 하는 이름을 주셨을 때는 뭐냐면은 우리와 하나님 사이의 관계를 말씀해 주신 거예요. 예, 때로는 아버지 하나님, 그렇죠? 성령님을 부를 때는 어떻게 불러요? 보혜사 성령님. 그게 뭐냐면 다 그게 우리와 관계된, 우리를 보호해 주시고 인도해 주신다는 뜻이거든요. 그러니까 그 이름 하나, 그러니까 하나님의 성호에는 다 그게 의미가 있어요. 굉장한 배경이 있고. 자, 졸린 사람 지금 뒤로 일어나가지고 뒤로 가고 서 있어. 손 들고 서 있어. 자, 졸린 사람, 자, 일어서 가지고 뒤로 가 서 있어. 그런 의미가 있어요. 그러니까 이름에는 굉장한 그런 부분이 있어요. 그래서 구약 신학을 공부할 때 하나님 이름 신학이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님 성전 신학 그런 것도 있고요. 그런 부분을 깊이 연구해 들어가는 학문이죠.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그렇게 다뤄가겠죠. 우리 거기 밑에 자, 대원아, 자, 거기 시편 96편 8절과 9절을 우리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여호와의 이름에 합당한 영광을 그에게 돌릴지어다. 예물을 가지고 그 궁정에 들어갈지어다. 아름답고 거룩한 것으로 여호와께 경배할지어다.
온 땅이여 그 앞에서 떨지어다.
예. 그러니까 영광은 하나님의 속성적 관점으로 보면 영광은 하나님의 거룩하심을 밖으로 드러내 표출하신 것을 영광이라고 합니다. 완전하신 도덕적 완전성으로 가지신 하나님을 드러낸 거죠. 흠이 없죠. 만약에 완전하지 않다면 하나님은 하나님 되시지 않겠죠. 그래서 첫 번째 우리의 갈망은 하나님이 하나님 되시기를 소원한 건데, 하나님 하나님 되신 적이 안 된 적이 있으시냐? 그건 아니에요. 근데 그분이 우리에게 주신 것은 이름이에요. 예. 하나님이 날마다 우리 안에 드러내 주신 게 아니라 이름으로 주셨어요. 물론 우리 안에 어디에나 하나님 계시지만은 우리에게 이름을 주셔서 명확하게 우리는 하나님을 인식할 때 하나님의 성호를 가지고 하나님을 인식한단 말이에요. 근데 그 이름에 인식을 해서 그 이름에 합당하게 행동을 해야지, 그렇지 않을 때는 아주 부끄러운 짓이죠. 그래서 우리의 기도가 첫 번째가 된 게 뭐냐면 나의 영광, 나의 간구가 아니라 하나님의 이름에 합당하게끔 되기를 원하는 거예요. 나에게 축복을 해주시던, 나에게 징계를 내리시던, 나의 사업을 통해서 뭐를 이루시기를 원하시던, 내 인생을 위해서 원하시는 것이 무엇이 있든지 간에 모두 다 여호와 하나님의 이름의 거룩함을 위하여 있기를 원하는 마음이죠. 만약에 내가 거기서 손해를 보고 넘어지고 아픔이 있더라도 그 일로 인해서 하나님께 영광이 되신다면 그것으로 만족한 거죠. 요게 이제 주기도문에서 가지고 있는 굉장히 그 올바른 방향이에요. 기도의 방향, 기도의 내용이에요. 기도의 틀이에요. 그렇죠? 굉장히 중요한 기도의 사상이 담겨져 있습니다. 요거를 놓쳐서는 안 되겠어요. 몇 가지로 정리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 왼쪽 1번, 주기도문의 둘째 부분은 무엇입니까? 시작.
주기도의 둘째 부분은 간구이다.
예, 물론 이제 머릿말, 간구, 결말 세 구분으로 나누지만은 그 간구는 6가지 간구라고 했잖아요. 그 중에 하나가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자, 그 다음 두 번째, 주기도에는 얼마나 많은 간구들이 나와 있습니까?
주기도에는 6개의 간구들이 나와 있다.
예, 근데 6개 중에 하나님과 직접적 관련이 있는 간구는 3가지고, 인간과 직접적 관련 있는 건 3가지 뒤에 나온다고 그랬죠. 그 주기도문에 이제 보시면 알아요. 주기도문 펴고 계신가요? 첫 번째 앞에 보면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이라고 되어 있는데, 여기 이제 우리 주격조사가 요즘은 나라 이란 말을 잘 안 쓰잖아요. 이렇게 저기에다가 나라 가라고 쓰잖아요. 아 발음 뒤에는 가로, 아로 쓰는 거지 이로 쓰는 건 아니잖아요. 그래서 나라가 임하옵시며, 옛날 그림이다. 지금도 그대로 쓰고 있는데 좀 바꿔야 되죠. 나라가 임하옵시며, 나라는 무슨 나라예요?
하나님 나라. 예. 하나님 나라. 예. 하나님 나라. 그러니까 그 요한복음 아니 마태복음 6장 끝부분에도 그랬잖아요. 예수님께서 염려하지 말라는 말씀 속에다가 하나님의 나라와 그 의를 먼저 구하라 이런 말씀해 주셔서 하나님 나라. 다스림이죠. 하나님 통치죠. 인도하심이죠. 우리 신앙 전반을 다루시는 하나님의 크신 그 통치 개념이에요. 하나님의 나라의 개념이에요. 나라가 임하옵시며 뜻이 하나님의 원하신 바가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처럼 이 땅에서도 그렇게 계속 이루어져 가기를 원하나이다. 그 다음 이게 이제 세 가지는 하나님과 직접 관련, 그 다음 이제 인간과 직접 관련, 우리와 직접 관련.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그렇죠? 두 번째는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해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해 주옵시고, 용서를 구하는 거예요. 다음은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시험에 빠지지 않도록 세 가지가 이렇게 있는 거예요. 여섯 가지 전체. 그 다음에 4번에 보시면 하나님의 이름이 의미하는 바는 무엇입니까? 시작.
하나님의 이름이 의미하는 바는 하나님이 자신을 나타내심에 있어서 기뻐하시는 바가 된 그의 명칭, 속성, 명령, 말씀 사역이다.
예, 명령은 누군가 당신의 백성들에게 명령이에요. 명칭. 그러니까 명칭은 하나님의 이름, 성호의 이름이고, 그 성호가 직접 하나님 존재를 나타낼 때 명칭으로 쓰여지고요. 그 다음에 속성을 나타낼 때는 아까 여호와 이레, 여호와 살롬, 여호와 라파 막 이런 용어를 썼겠죠. 그런 이름을 주셨고요. 명령을 주실 때는 관계에 관련이 많이 있겠죠. 예, 나는 너희를 애굽에서 구원하신 여호와로라 이렇게 표현해서 나는 너희의 여호와로라 이렇게 말씀하시고, 나는 주 하나님이요 이렇게 관계로 주신 거죠. 관계로. 그런 경우 말씀 사역 가운데 이제 이 말씀 주신 거고요. 특별히 그 하나님의 이름에 관련된 소요리문답 54문에 그 부분이 나와요. 54문. 54문에서 여러분들이 잘 알고 있는 이제 10계명의 제 3계명을 풀어놓은 내용입니다. 거기에 보면 10계명의 제 3계명, 너는 너희 하나님 여호와를 망령되이 일컫지 마라. 나 여호와는 나의 이름을 망령되이 일컫는 자를 죄 없다 하지 아니하리라. 그러니까 망령되게 헛되게 일컫는 자는 모두 죄가 있다고 나는 판명 내리리라. 이런 말씀이거든요. 그게 이제 3계명이에요. 그게 54문의 해설로 나온 내용입니다. 명령으로 이렇게 주셨어요.
자, 그 다음 5절 보시면 하나님의 이름을 거룩하게 함은 무엇을 말합니까?
거룩하게 함은 하나님께서 자신을 나타내시는 모든 것들을 통해 하나님을 거룩하게 하고 영광스럽게 그리고 영화롭게 하는 것입니다.
예. 그 하나님께 나타내신 것을 통하여 우리에게 하나님 거룩성을 나타낸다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이제 6번, 맞아. 이름이 거룩히 여김 받으심에라는 간구에서 우리는 어떻게 기도해야 합니까? 이 간구에서 다 우리는 다음과 같이 기도해야 됩니다. 두 가지로 나눴어요. 첫째 1번 밑줄 그은 것만, 께서 위대하게 하심으로써 모든 만물들은 그 자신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고 영화롭게 하시도록 기도해야 합니다. 그러니까 만물의 존재의 목적이 뭐냐? 하나님의 영화롭게 하는, 하나님의 이름 영화롭게 하는 게 만물의 존재 이유예요. 목적이고. 그럼 이제 저와 여러분은 뭐예요? 왜 이 땅에 사느냐 이거예요. 여호와의 이름을 영화롭게 하기 위하여, 여호와의 이름을 거룩히 여김받게 하기 위하여 우리가 여기 존재해요. 존재 이유가 그거예요. 그래서 소요리문답 첫 번째 질문이 그러잖아요. 인간의 으뜸 가는 목적이 무엇이뇨? 거기서부터 시작돼요. 그러니까 여러분과 제가 인간의 최종적이고 최후적인 총체적인 목적을 너무너무 강하게 받지 않게, 뭐랄까, 충분하게 우리가 받지 않는다면 그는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가기가 쉽지 않아요. 예. 영광을 찾고 영광을 돌려줘야 될 게 너무 많아요, 사실은. 이 땅에. 예. 굉장히 많거든요. 그리고 구하는 것도 많고요. 그래서 여러분, 그 사마리아 여인이 살았던 그 삶은 그 자기가 허무한 인생을 살아온 거 아니겠어요? 그러니까 다섯 남자를 만나도 여섯 번째 남성을 만나도 진짜 행복이 없었던 거예요. 근데 사실 말하는 사마리아 여인의 머리에는 그게 구원입니다. 구원이란 게 사람들은 말을 바꿨을 뿐이지, 나 행복하게 열심히 살다가 죽을 거야, 간섭하지 마라, 그게 자기 인생의 목적이고요. 그게 구원입니다. 구원이 사람들은 쉽게 생각한 거예요. 얄팍하게 생각한 거예요. 잘 먹고 잘 살다 죽을 거야. 그것도 그들에게는 구원이에요. 그렇잖아요. 그렇지 않겠어요? 그러거든요. 나 열심히 공부해가지고 행복하게 살 거야. 나 좋은 사람 만나가지고 행복하게 살 거야. 그러면 됐지 뭐. 더 이상 바랄 게 뭐 있어. 이게 그 사람들에게는 구원이거든요. 모양만 바꾸고 색깔만 다르 칠했을 뿐이지 다 구원이에요. 그러니까 다 인간들이 구원을 따라서 사는 거예요. 구원을 구하고 있는 거예요.
근데 우리 주님은 그런 게 구원의 가치가 안 된다는 거예요. 이거는 진정한 구원의 가치가 아닌 거예요. 다 마약에 취한 거예요. 세상에 취하고 마약에 취한 거예요. 오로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서 최종적인 목적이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살 수 있도록 끌어내신 분 유일하게 우리 주님밖에 없으시잖아요. 그러니까 주님만이 진정한 구원자예요. 예. 예. 오로지 그분만이. 근데 우리들이 다 사람들이 자기 나름대로 가지고 있는 그거에 열심히 공부해가지고 사회에 기여하고 인정받고 행복하게 살면 끝이지. 그 이상 뭐를 바래? 살다 가면 죽으면 끝난 거 아니겠어? 이게 다 그 수준에서 멈춰있는 구원의 다양한 색칠이죠. 뭐 다른 게 아니에요. 그거 구원을 그렇게 쉽게 생각한 거예요. 그리고 그 이상은 들어가지도 못하고. 자, 두 번째 보시면 2번에 같이 읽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능력을 주셔서 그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고 영화롭게 할 수 있도록 기도해야 합니다. 그러니까 우리들이 다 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기도란 것은 갈망이 있어야 돼요. 늘 갈망이 있어야 돼요. 하나님의 이름의 거룩함을 갈망해야 되겠죠. 자, 밑에 제가 읽겠습니다. 그렇게 하기 위해서 우리는 하나님의 영광을 가로채는 바 우리의 죄악을 고백하고 떨쳐버려야 하며, 그렇죠? 하나님의 영광을 가로챈 게 우리의 죄악이래요. 근데 그 죄악을 고백하고 떨쳐버려야 하며 그의 영화로운 명칭들과 속성들로 인해 그리고 그의 무한하신 탁월함과 완전함을 인해 그를 존중하고 공경하며 그 말씀을 믿고 사랑하고 순종하며 그의 예배와 명령을 준수하고 따르며 그의 사역으로 인해 그를 높이고 그의 영광을 위해 그의 피조물들을 사용하며 우리의 위치와 관계에서 그의 존영과 관심을 진작시키기 위해 성실하고 부지런하고 열정적으로 끊임없이 노력해야 하며 우리의 생각과 말과 행위의 주된 의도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것이 되도록 기도해야 하며 하나님께서 또한 다른 사람들에게도 능력 주셔서 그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고 영화롭게 하도록 기도해야 합니다. 이게 전도겠죠. 그렇죠? 그거예요. 그러니까 정말 이게 로마서 11장 36절 제일 밑에 줄 같이 읽습니다. 이는 만물이 주에게서 나오고 주로 말미암고 주에게로 돌아감이라. 영광이 그에게 세세에 있으리로다. 아멘. 이게 굉장히 의미가 아주 보통 깊은 의미가 아니에요. 모든 존재의 근원 되신 주님이에요. 모든 존재가 주님으로 말미암아 지금 기동하고 살고 있거든요. 모든 존재가 주님으로 돌아가요, 다. 그래서 에베소서 1장 10절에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온 우주 만물이 그로 말미암아 그리스도 안에서 다 통일된 바 되리라. 그게 에베소서의 전체 요절이지 않습니까? 한번 가보겠습니다.
에베소서 1장 10절, 하늘에 있는 것이나 땅에 있는 것이 다 그리스도 안에서 통일되게 하려 하심이라. 그러니까 모든 만물이 다 하나님께로 돌아간다니까요. 통일시켜서 뭐 하시게요? 모든 게 하나님께 돌아가요. 다시 말하면 만물이 타락한 이후에 흩어지고 막 지 맘대로 살고 하나님을 향 앞에서 막 악을 저지르는 인생들이 모두 정돈되고 일체 하나님의 이름의 거룩함을 위하여 모두 순종되어져요. 어떤 한 녀석도 거기에 거스를 수가 없게끔, 예, 거스를 수 있는 모든 존재는 모두 하나님 처단하셔서 다 정리해버리시고 완전하게 하나님을 향하여 온전하게 영화롭게 해드릴 사람들로 완벽하게 통일을 이루셔요. 그 모든 만물은 거기에 다 집중하고요. 그래서 하늘나라의 새로운 세계가 열리잖아요. 새 하늘과 새 땅이 열려지는 거죠. 요한계시록 21장에 위대한 역사가 있는 거예요. 지금은 참 고통스럽습니다. 사실은. 예, 세상에서는 하나님의 영광을 망가지게 만들려고 막 우리를 바지가랑이를 잡아당기고 난리야. 근데 우리는 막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살아가. 이 사이에서 굉장히 아픔도 있고 상처도 있고 그런 거죠. 이 신자의 이 삶은 처음부터 끝까지 고통이 없을래 없는 거죠. 언제나 고통이 뒤따를 수밖에 없어요. 진리를 따라서, 예, 악을 대항해서 싸워가는 거죠. 하나님께서 이와 같이 우리들께 이런 뜻으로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기도를 주셨습니다. 하나님의 이름이 거룩히 여김 받기를 원하는 갈망, 이 갈망이 신앙에 있어서 아주 중요한 요소로 자리 잡고 있다, 이런 말씀이죠. 우리의 신앙은 허접한 게 뭐냐면은 자꾸 뭘 찾고 있는 거예요. 이거 구하고 저거 구하고 막 이런 거예요. 예. 사실은 하나님 그렇게 하지 말라고 했거든요. 세상을 향해서 구걸하지 말고, 예, 담대해라고 했거든요. 오히려 하나님을 향해서 구걸해야 되잖아요. 예. 그런데 막 너무 많은 것들이 그렇게 이루어지고 있어요. 그래서 여호와의 이름이 거룩히 되기를 원하는 이 열망으로 세워져가는 그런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주께서 종들을 특별히 자녀 삼아 주시고 위대하신 우리 하나님의 이름의 거룩함을 위하여 살도록 인도해 주심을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기도를 가르쳐 주실 때에 허황된 것을 향하여 기도하지 않도록 하나님의 이름이 거룩히 여김 받기를 바라는 열망으로 불타도록 우리에게 기도를 가르쳐 주신 주님 감사드립니다. 일생 동안 주님의 이름이 우리의 삶, 우리의 존재, 우리의 하는 일, 우리의 가정, 우리 교회, 하나님 내 존재하는 참 존재가 하나님의 영광만을 위하여 있게 해 주시옵고, 혹시 우리가 손해받고 우리가 하나님 불편할지라도 그로 인해서 하나님의 영광 되심을 기원합니다. 주님 도우시고 인도해 주셔서 주기도문의 정신으로 시작하고 주기도문의 정신으로 살고 우리의 인생을 주기도문의 정신으로 마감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